내가 왕이다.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제칠 공화국으로 예, 기업 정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기업. 문재인은 망합니다. 문재인은 죽습니다. 문재인으로 말미암아서 제육 공화국은 끝날 것입니다. 칠 공화국으로 여러분들 철저한 시장주의로 나갈 겁니다. 철저한 시장주의로. 정부는 개입 안 할 겁니다. 철저한 시장주의로. 철저한 시장주의로 나갑니다. 그리고 종업, 종업은 언제든지 자르고 충원할 수 있습니다. 사업장 내에 노조를 설립을 반대할 수도 있습니다. 반대할 수도 있습니다. 능력껏 세계적인 기업을 예, 만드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많은 일자리를 만드시기를 바랍니다. 단 여러분들은 영원히 자손 대대로 대한민국 사람입니다. 이민 갈 수도 없습니다. 그 조건입니다. 돈을 기업의 마음대로 반출할 수도 없습니다. 기업에 쓰십시오. 기업 하시는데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윤리를 강화하세요. 국민들에게 우러러 받는, 존경받는 자들이 되라는 겁니다. 철저한 장사꾼이 되시기, 되시는데 존경받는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. 이제부터는 노조가 어, 경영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. 노조는 그냥 권익보호로다가 정확히 못 박았으니까 기업은 철저한 시장 경제로다가 아, 일으키십시오. 여러분들이 할 일이 큽니다. 이 아세아를 전부 건설할 텐데 여러분들이 하셔야 하는 겁니다.
돈도 많이 벌 겁니다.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기업 철저하게 시장주의로, 네, 정부에서는 네, 절대로 가입, 어, 개입하지 않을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